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천오십일 페이지. 이스라엘이 종이냐 시종이냐 어찌하여 포로가 되었느냐. 어린 사자들이 그를 향하여 부르짖으며 소리를 질러 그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으며 그의 성읍들은 불타서 주민이 없게 되었으며 놉과 다바네스의 자손도 네 정수리를 상하였으니. 배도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치스러운 현실이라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여호와의 법, 곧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면 배신이라고 표현합니다. 배도라고 표현합니다. 같은 뜻으로 반역죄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법에서 벗어나게 되면 오늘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어찌 종이냐 시종이냐 어찌하여 포로가 되었느냐 이런 표현으로 말씀하십니다. 여기 시종은 집에서 태어난 노예를 말하는 것입니다. 또는 여종에게서 태어난 여종, 집 안에 있는 노예, 이런 뜻입니다. 노예는 자기 생각을 말할 수 없습니다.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는 인권이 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시키는 대로만 하는, 자기 뜻을 내세울 수 없습니다. 비참한 사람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면서 이르기를 너는 바로에게 가서 이르기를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하라. 하나님의 아들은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그런데 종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 영화로우신 분의 종, 하나님의 백성, 어찌하여 세상 가운데 노예가 될 수 있겠습니까?
개탄스러운 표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 안에 있는 거 너무 행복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벗어나면 일계명을 어기게 되는 것입니다. 신을 바꾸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오늘 어린 사자가 나타났다는데, 이 어린 사자는 게비림이라고 해서 젊은 사자인 것입니다. 죄 짓는 백성, 하나님의 법에서 벗어난 백성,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백성, 여호와의 길에서 벗어난 백성은 젊은 사자에게 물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는 이 게비림 가는 것은 젊은 사자로서 숲에 몸을 웅크리고 있다가 먹잇감이 지나가는 것을 보고 쏜살같이 달려가서 그 목을 물고 질식시켜서 죽여버리는 그 젊은 사자의 먹이 사냥하는 모습을 자기 배를 채우기 위해서 호시탐탐 누리며 먹일 것을 찾고 있는 젊은 사자, 곧 하나님의 죄에 대한 분노를 표현하는 말씀. 오늘 북방에 있는 앗수르 군대가 이스라엘에 돌아와서 노략하고 성읍을 불태우고 모든 좋은 것들을 다 빼앗아가는 것입니다. 비참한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게비림, 젊은 사자, 우는 사자, 앗수르 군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죄에 대한 분노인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날 때에 젊은 사자들이 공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 울타리 안에 있는 것이 행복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놉과 다바네스의 자손들이 정수리를 상하게 했다. 놉과 다바네스는 애굽을 말하는 것입니다. 애굽에 있는 도시, 남쪽에 있는 애굽이 또 공격을 해서 정수리를 깨뜨렸다, 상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정수리는 요시야 왕이 전쟁에 나가서 전사하는 모습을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나라의 왕이 죽게 되고 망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기뻐할 때는 전능자께서 책임지시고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지만 하나님의 법에서 벗어날 때에 하나님의 울타리를 거두시는 것입니다. 보호막을 거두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북방에 있는 앗수르가 그리고 남방에 있는 애굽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진정한 국방은 원폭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스커드 미사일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것도 외형적으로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법 안에 있을 때 무기가 하나도 없어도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국방이 되어주신 것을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은 깨닫고, 오늘 현실에 있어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많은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노력을 당하고 있습니다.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겉모습은 하루 세끼 잘 먹어서 건강하게 보이지만 속사람은 북방의 어두운 세력의 공격을 받아서 우울증에 걸리고 정신병에 걸리고 날마다 괴로워하는 현실을 경험하게 되는, 속사람이 괴로워하는 영혼이 피폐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또 영적인 놉과 다바네스의 자손들이 올라와서 나의 가장 중요한 속사람을 공격하는, 하나님의 형상을 잊어버리는, 깨어지고 파괴되는 그런 놀라운 영적인 공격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깨어있지 않으면 내 영혼이 얼마나 피폐해 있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오늘 주의 강림에 가까운 이때에 하나님은 속사람 영혼을 보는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된 영혼을 하나님의 아름다운 신부로 맞이할 것이고, 등과 기름을 준비한 지혜로운 처녀로 보실 것입니다. 앗수르 군대에 짓밟히고 영적인 애굽 군대에 짓밟혀서 마치 성읍이 불 다 타버리고 가진 것 하나도 없는, 거민이 거하지 않는 그런 빙가와 같은 피폐한 영혼이 될 때에 하나님이 들어올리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하나님 안에 있는 그 룰을 잘 지켜서 우리 교회에서 강조하고 있는 성도의 의무만 잘 지켜도 하나님 보실 때에 귀한 백성으로 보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라는 것들 잘하면 아수르의 군대에 공격을 받지 않습니다. 애굽 군대에 공격을 받지 않도록 하나님이 주의 천군을 푸사 지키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사람보다도 우리의 속사람을 날마다 가꾸고 내면적인 사람 영혼이 잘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법에서 벗어난 것, 주님의 진정한 제자로서의 언행심사에서 벗어난 모든 것들을 깨끗게 하시는 그 보혈에 씻어서 영혼을 가꿔야 될 줄 믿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은 우리의 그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 영혼을 보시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영혼, 뱀이 없는 영혼, 눌리지 않는 영혼, 성령으로 충만한 영혼, 하나님의 빛으로 충만한 영혼, 그리스도와 결혼시키기에 부끄럽지 않는 그런 영혼들을 하나님이 발탁해서 환난 전에 들어올리신 것입니다. 모든 공격이 있는 가운데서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앞에 엎드려서 모든 것을 씻을 때에 아름다운 신부로 준비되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 속에 좋지 않은 경험들이 있는 것은 영적으로 공격을 받은 것입니다. 그 모든 공격도 인과응보의 사상에서 볼 때에 하나님에서 법에서 벗어난 경우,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길에서 벗어나는 경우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수르의 군대를 또 놉과 다바네스의 군대를 허용하시는 것입니다. 겸손하게, 겸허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형통한 길이 열리지 않는 것은 공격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거룩한 삶으로, 정결한 삶으로, 깨끗한 삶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삶으로 나올 때에 회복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또 십자가 앞에 주님의 보혈로 우리 영혼을 씻는 그 거룩함으로 주의 오심을 맞이하는 준비하는 지혜로운 인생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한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온전히 주님의 법대로 주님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성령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